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뒷목 통증 완치훈련입니다. 요즘요, 뒷목 아프다는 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뒷목이거나 아니면 이제 어깨가 아픈 거죠. 이게 어떻게 아프냐? 뻐근하고 무거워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커다란 왜 맷돌 있잖아요. 맷돌 하나를 여기다 얹고 다니는 것 같다. 네, 이렇게 아픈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매일이에요. 뭐 아침부터 잘 때까지. 근데 자면 좀 난데 <laughs> 매일 겪는 일이니까 통증 자체가 뭐 다리 부러진 것 같이 그렇게 그냥 뭐 엄청난 고통은 아니에요. 그런데 네, 굉장한 고통이죠. 매일 일어나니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목을 이제 뒤로 젖히잖아요. 이게 되게 불편해 하세요. 목을 뒤로 젖히는 거를. 네, 그래서 요새 이렇게 들고 이동용 할 때, 여행할 때 왜 여행용 목베개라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갖다가 지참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히려 이렇게 수그리면은 그건 불편해하지 않아요. 이렇게 수그린 자세는 괜찮은데요. 뒤로 젖히는 자세가 불편하기 때문에 목베개를 해서 네, 젖히지 않고 목에다 등에다가 뒤에다가 기대는 거죠. 이걸 지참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이렇게 목이 아픈 분들은요, 또 이게 팔이 저린 경우도 있어요. 목이 아프다. 그런데 팔도 저려. 요걸 이제 잘못하면 이제 목 디스크라는 이제 진단을 받기가 딱 좋은 거죠. 사실 그게 아닌데요. 여하튼 팔도 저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즐겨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마사지입니다. 네, 이게 마사지를 받으면 목 근육을 이렇게 풀어주잖아요. 네, 그러니까 시원해요. <laughs> 근데 이제 이게 하루밖에 안 가서 그렇죠. 어쨌든 이게요, 정말 너무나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 뒷목 통증 때문에 고통을 받으시더라고요. 아마 제 얘기를 들으신 여러분들도요, 상당수가 이 뒷목 통증은 갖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뭐 많이들 들으셨죠? 뭐 이렇게 뒷목이 아프면은 뭐 이게 일자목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커브가 돼 있어야 되는데 딱 이게 펴졌다. 네, 일자목이라 그러기도 하고, 아니면은 거북이 목이다, 거북목이라고 하기도 하고, 아니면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찍으면 뭐 거의 그 진단도 듣지만은 거의 뭐 대부분이 목 디스크 끼 있다, <laughs> 이런 이제 얘기를 듣게 되죠. 한방에서도 많이 치료를 하는데요. 뭐 약이든지 한약이든지 아니면은 뭐 마사지든지 물리치료든지, 또 한방에서 하는 건 이제 추나요법 뭐 이런 것도 있고요. 하여튼 도수로 하는 거죠. 손으로 하는 것들. 아까 마사지하고 비슷합니다. 그러거나 침, 뜸, 부항. 네, 침 놓거나 부항 뜨거나 뜸을 뜨거나 뭐 이렇게 해서 하여튼 어떤 걸 해도 증상은 좋아져요. 근데 증상이 좋아지는데 그 증상의 효과는요, 좋아지는 효과는 뭐 짧으면 뭐 몇 시간, 길면은 며칠. 아마 이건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걸로 완치되는 법은 없습니다. 계속 이어가죠. 자, 이게 과거에는요, 이렇게 뒷목이 아프다고 하는 분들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요새 분들은 거의 다 있다시피 하잖아요.
도대체 이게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신체만 보면은요, 딱 간단합니다. 이 뒷목과 어깨 근육의 뭉침이에요. 네, 이게 만져보면은요, 이게 내가 본인이 스스로 눌러봐도 이렇게 잘 눌러보면은 이게 누를 때 아프기도 하지만 시원하기도 하거든요. 그 아프기도 하고 시원한 게 뭐냐면 뭉쳐 있다는 겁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저림은 뭐냐? 저림은 이게 이제 목에서 나오는 신경이 그 근육들을 지나가요. 네, 근육들 지나가서 이제 손으로 가잖아요. 손과 팔로 가는데 이게 지나가면서 그 뭉친 근육 사이를 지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근육이 그걸 갖다가 쪼이죠. 네, 쪼이니까, 신경이 쪼이니까 거기서 저림 증상이 오는 겁니다. 디스크라는 건 디스크가 신경을 누른 거고요. 이렇게 뒷목의 근육이 긴장할 때 신경을 누름으로써, 근육의 신경을 누름으로써 손과 팔에 저림 증상이 오는 거죠. 자, 근육과 신경의 문제다. 그러면은 왜 근육이 뭉치게 되느냐? 이게 진짜 원인이죠. 네, 그 원인이 있으니까 내 근육이 뭉치는 건데요. 그 원인이 다름 아닌 긴장과 수구리 자세입니다. 딱 두 가지거든요. 네, 긴장한다. 네, 우리가 어떤 때 긴장합니까? 내가 스트레스 받고 힘들 때 긴장합니다. 그럼 근육을 뭉치게 되죠. 스트레스 받고 힘들다, 우리가 그렇게 표현하는데요. 알고 보면은 내 몸 마음으로 봐서는 몸이 지나치거나 마음이 지나친 겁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내가 지나친 거죠. 내가 지나치니까 내가 힘듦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느끼고 그것의 결과가 근육이 긴장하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요, 예민한 몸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또는 예민한 성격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내 몸이 예민하잖아요. 그럼 같은 상황에서 남들은 긴장 안 하는데 나만 긴장을 해요. 그러니까 더 근육이 더 잘 뭉치죠. 네, 그런 분들을 예민한 몸마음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두 번째 이유고요. 세 번째 이유가요, 과거하고 확실히 달라진 게 뭐냐면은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나 TV 보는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늘었다는 거거든요. 아마 이 세 가지를 합치면은요, 업무상을 빼더라도 보통 아마 대여섯 시간은 되지 않을까요? 이게 왜 내 근육을 뭉치게 할까요? 네, 이 스마트폰, 컴퓨터, TV에 뭐 우리가 이제 동영상을 주로 본다고 한다면은 이전 강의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뇌만 쓰는 겁니다. 네, 뇌만 쓰면은요, 몸의 기능이 떨어져요. 몸의 기능이 떨어지면은 몸이 위축되기 때문에 각종 통증이 생기고 각종 기능 장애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뇌를 지나치게 씀으로 해서 내 몸의 기능이 떨어지고 통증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원인이, 근육을 뭉치게 하는 세 번째 원인이 스마트폰, 컴퓨터, TV입니다. 네 번째 원인은요, 비숙면과 쉬지 않음입니다. 네.
우리가 쉰다는 것부터 얘기해 볼까요? 쉰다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하는 거거든요. 네, 이게 이제 사실 쉬는 걸 닥터가 참 잘하는데요. 네, 쉰다는 것은 몸도 안 움직이고 이 머리도 안 쓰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위 있는 사람도 잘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자신도 살펴보세요. 도대체가 잘 때 빼놓고는요, 네, 내가 자서 의식을 깨놓을 때 빼놓고는 내가 머리를 안 쓰는 법이 없지 않아요? 이게 머리를 가만 두고 있으면은요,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있으면은 소위 멍 때리기 자체가 굉장히 힘들 겁니다. 또 멍을 때린 상태에서도 아무 생각 안 한 상태가 이게 뭔가가 안절부절 뭐 좀 초조하고 뭔가 불안정해요. 그러니까 뭔가를 자꾸 해야 돼. 이게 못 쉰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새 사람들이 쉬지를 못해요. 네, 그러니까 쉬지 못하는 게 원인이고요. 그 다음에 숙면하지 못하는 게 원인입니다. 사실 숙면 못하는 것도 다 앞에 말씀드린 것들이 원인이긴 하지만은 잠을 제대로 못 자잖아요. 그럼 낮에 또 졸게 되고요. 낮에 졸게 되면 또 밤에 잠을 못 자게 되고, 이게 내 몸의 근육을 또 뭉치게 합니다. 내 몸을 긴장시키는 거죠. 이게 이제 근육을 긴장시키는, 네, 원인이 되고요. 수구리 자세. 네, 이 자세가 과거에 없던 자세거든요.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걸을 때도, 네, 우리가 앞을 보고 걷잖아요. 요새 걷는 사람 보세요. 앞을 보고 걷는 사람보다는요, 땅을 보고 걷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두 번째는요, 스마트폰 보고 걷는 사람 잘 보세요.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 스마트폰 보면서 걷는 사람, 아니면은 또 뭐 먹으면서 걷는 사람도 있어요. 먹으면서 걷는 사람도 또 그거 먹느라고 또 이렇게 수구리 자세가 되더라고요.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네. 하여튼 수구리 자세의 1번 원인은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 네, 스마트폰은, 네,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이 고개를 수그려야 되거든요. 근데 닥터유는요, 스마트폰 보는데 고개를 안 수그려요. 네, 그게 이제 제가 한번 과거에도 설명드렸는데, 이게 이제 제 스마트폰입니다. 이게 제 스마트폰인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걸 한 손으로 꼭 듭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한 손으로 들어가지고, 한 손으로 들면은요, 두 손으로 들 때는 이거 수구리 자세밖에 안 되는데, 한 손으로 들면은 이렇게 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거든요. 뭐 저도 가끔가다 이렇게 할 때는 있는데요, 대부분 다 이렇게 합니다. 또 한 손으로 쓰기 때문에요, 들고서 한 손으로 씁니다. 뭐 몇 글자 안 쓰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거든요. 또 굉장히 길게 쓸 때는 제가 어디다 기댑니다. 네, 한 손으로 쓰기 때문에. 네, 그리고 길게 쓸 때도 제가 눈높이를 낮추지를 않죠. 네, 이게 이제 어쨌든 스마트폰이 가장 큰 원인이고요. 그 다음이 노트북하고 태블릿입니다. 그래서 노트북하고 태블릿은요, 무슨 수를 써도 수그려야 되더라고요. 제가 사실은 저도 노트북과 태블릿을 써봤어요. 네, 과거에 써봤는데 제가 항상 저의 그 질문이 그거였거든요. 어떻게 하면 노트북을 갖다가 눈높이까지 올려볼까? 어떻게 하면 태블릿을 눈높이까지 올려볼까? 이 방법을 여러 번 추구를 했어요. 근데 지금은 아예 포기했습니다. 그런 방법이 없더라고요. 제가 뭐 모니터를 뽑아가지고 위로 올린다 뭐 별 생각을 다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노트북과 태블릿은요, 이건 방법이 없어요. 스마트폰은 제가 한 손 들어서 이렇게 눈높이를 올리는데 노트북과 태블릿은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내려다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노트북과 태블릿은 쓰지 말아랍니다. 저는 안 씁니다. 아예. 노트북과 제가 한때 썼다가요, 지금은 전부 다 그냥 컴퓨터로 딱 두 개밖에 안 씁니다. 스마트폰 아니면 컴퓨터. 스마트폰은 눈높이 맞춰서. 컴퓨터도요, 제가 이걸 몰랐을 때는요, 이게 모니터가 낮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다 봤거든요. 이게 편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컴퓨터의 모니터에 받침대가 있어요. 예, 그래서 혹시 제 병원 또는 뭐 집에는 그렇겠습니다만은, 뭐 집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병원에 진료실에 와서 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전부 다 모니터가 높습니다. 네, 그래서 모니터의 그 중간하고 내 눈 높이가 딱 맞거든요. 네, 그래서 모니터를 높이 보죠. 그걸 뒤집어 놓고 보면은 모니터가 낮은 게 수구리 자세라는 거예요. 또 있습니다. 운전. 네, 운전하면은 어떻게 돼요? 네, 우리가 원래 멀리 봐도요, 우리가 주변 시야가 있기 때문에 보이는데요. 다들 보면은 이 내려보이세요. 내려봐요, 내려. 이렇게 내려보거든요. 그러니까 눈앞에 걸 본다는, 멀리 보는 게 눈앞에 거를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수구리 자세예요. 운전도 수구리 자세. 아, 또 이거 전혀 아닐 것 같은데 수구리 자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높은 베개입니다. 네, 그러니까 하도 수구리 자세를 하니까 그 자세가 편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할 때는 내가 불편한 걸 잘 못 느끼세요. 내가 수구리 자세 그 자세는 못 느끼거든요. 근데 이거를 누웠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이거를 쳐든 게 수구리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베개가 높을 때가 편하다고 느끼니까, 그런데 결국은 그것도 수구리 자세거든요. 네, 이것도 원인입니다. 수구리 자세에. 또 흔한 게 또 이런 게 있어요. 그 헬스클럽 요즘 많이들 다니시잖아요. 헬스클럽에 보면은요, 러닝머신 하면서 TV 보기요. 잘 보세요. <laughs> 러닝머신 하면서 TV 보기야말로 또 수구리 자세입니다. 이거 뭐 러닝머신 하면서 TV 보기 자체도 최악이지만은 이게 왜 최악이냐면은 최악 중에 하나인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수구리 자세가 또 원인이라는 거죠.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던 땅 보고 걷기, 이것도 당연한 거고요. 네. 전혀 교묘한 게 하나 있어요. 실내 생활만 하면은 수구리 자세가 됩니다.
네, 우리가 실내 생활이라는 게 뭐예요? 다 책을 봐도 그렇고 신문을 봐도 그렇고 다 내려다 보잖아요. 실내에서 하는 거는 전부 다 수구리 자세라는 거예요. 좀 멀리 봐봐야 다 수구리거든요. 실내 생활 자체가 우리의 수구리 자세를 더 촉진한다는 거죠. 이것도 과거에 보면은 실외 생활을 더 많이 했다면은 요새 분들은요, 거의 실내 생활이 더 많이 늘어났어요. 점점 점점 다 실내 생활, 또 다 예를 들면은요, 길을 건너가도 지하도로 건너간다, 뭐 이런 식이죠. 그냥 땅 밖으로 실외로 건너가는 게 아니라 실내로 건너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내 생활이 굉장히 늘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원인을 아셨으니 완치훈련은 뭐 쉬우시겠죠? 네. 일단 내 몸맘 회복 훈련부터 합니다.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같은 시간에 밥 먹기, 일이 됐던 공부가 됐던 운동이 됐던 놀기가 됐던 모임이 됐던 하루 10% 줄여서 남기기. 여기까지가 내 몸맘 회복 훈련입니다. 두 번째는 당연히 예민한 몸맘을 가진 분들은, 예민한 성격을 가진 분들은 둔감 훈련을 해야 되겠죠. 네, 둔감 훈련은 어떤 상황에서 내가 예민해지면은 그 예민한 거에 반대로 하는 거거든요. 뭐 일부러 져주기, 내가 져주는 게 나를 예민하게 한다면은, 내가 완벽하게 하는 거를 좋아하신다면 일부러 80%만 하기. 내가 늦게 가는 걸 못 참는다면은 일부러 늦게 가서 무한당하기. 내가 기다리는 걸 못 참는다면은 일부러 기다리기. 네, 예를 들면 지하철이 이제 다가오잖아요. 왜 빨리 하나 이렇게 하다가 오면은요, 그 지하철을 타지 않는 겁니다. 일부러 연습하느라고. 그러니까 내가 그러한 초조감이나 기다림이 없을 때까지, 그래 올 테면 와라 할 때까지 내가 기다려 보는 거죠. 일부러 깨끗하게 사는 분들은 지저분하게 살아보기. 욕먹기가 끔찍한 분들은 일부러 욕먹어보기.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둔감 훈련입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당연히 쉼, 숙면 훈련을 해야 되겠죠. 쉼, 숙면 훈련은 내 몸이 알아서 나를 자게 하는 게 숙면이기 때문에 낮에는 쉬면서 안 졸기, 밤에는 쉬면서 안 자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졸리면 눕기만 하는데 나머지 잠은, 진짜 잠은 내 몸이 알아서 자게 한다. 이게 이제 숙면 훈련의 근본입니다. 여기까지 되셨으면은요, 원인의 가장 큰 부분이 제가 스마트폰, 컴퓨터, 그 다음에 TV라 그랬잖아요. 네, 이거는요, 절대적으로 줄이셔야 됩니다. 하여튼 너무나 과대해도 과잉도 이런 과잉이 없어요. 제가 딴 시간에 낙이라고 생각한 게 사실은 독이다. 그 독의 두 가지가 뭐냐? 그게 먹기하고 동영상이거든요. 스마트폰, TV, 컴퓨터로 보는 동영상. 그 스마트폰, TV, 컴퓨터의 절대 시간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앉아가지고 다 뭐 해요? 눈만 가지고 그것도 수구리 자세로 쳐다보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절대 시간을 줄여야 됩니다. 물론 업무 때문에 그런 거야 뭐 어쩔 수 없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절대 시간을 줄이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되셨다면은 이제 올려보기, 멀리 보기를 하셔야 되겠죠. 시선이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수그리 자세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머리를 들겠다가 아닙니다. 시선만 바꾸면 돼요. 시선을 올려보기, 멀리 보기. 네, 그래서 스마트폰은 제가 말씀드렸죠. 뭐 계속 그 스마트폰을 갖다가 그렇게 쓰신다면은 한 손으로 쓰시기. 그래서 눈높이 맞추기. 노트북하고 태블릿은 이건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예 쓰지 않기. 네, 모니터는 높이기. 네, 그리고 TV도 눈높이로 높이기. 네, TV가 낮은 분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내가 소파에서 보면 낮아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요, TV가 소파의 눈높이로 맞췄어요. 내가 소파에 앉았을 때 같은 눈높이가 되게끔. TV 눈높이 맞추기, 모니터 눈높이 맞추기, 운전 멀리 보면서 하기. 이 운전 멀리 보면서 하기가 처음엔 되게 불안정해요. 근데 조금만 연습해 보세요. 멀리 보는데도 바로 이 차 앞이 보이거든요. 이 주변 시야 때 반드시 보입니다. 염려하지 마시고요. 멀리 보기 하세요. 실내에 있다면은, 네, 멀리 보기는 어떻게 하실 수 있겠어요? 네, 실내에 있는 거는 아무리 봐도 멀리 보기가 안 돼요. 올려보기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창밖 보기를 하면 됩니다. 창 바깥에 있는 건물을 본다든지 아니면은 뭐 건물만 봐도 멀리 보기가 되고요. 산을 보면 더 좋고요. 하늘을 봐도 되고요. 창밖 보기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목 뒤로 젖히기입니다. 네, 이게 이제 수그리 자세가 오히려 편하시다고 느낄 거예요. 그런데 이러고 있으면은 되게 아프거든요. 네, 수그리 할 때는 차라리 편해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게 굉장히 불편해지고 평소에 그게 불편함을 느끼게 되거든요. 근데 뒤로 젖히면은 더 불편해집니다. 그런데 뒤로 젖히라는 겁니다. 그래야 이게 균형이 맞거든요. 왜 수그리 자세일 때 근육이 뭉치느냐? 이게 이제 이걸 제 머리라고 합시다. 이걸 갖다가 이렇게 굽혔잖아요. 그럼 머리 무게가 있잖아요. 그럼 머리 무게를 갖다가 이게 떨어지는 걸 방지하려면 어떻게 돼요? 이 근육들이 뭉쳐야죠. 그게 바로 이 근육 뭉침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뭉쳐 있어요. 네, 그런데 이 자세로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이게 뭉쳐 있는 거를 풀게 합니다. 그런데 이게 뭉쳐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요, 그게 되게 불편해요. 뒤로 젖힌다는 게. 근데 기회만 있으면 뒤로 젖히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엔 불편한데요. 이렇게 젖히고 있으면은요, 나중에는 시원해집니다. 목베개보단 그게 나아요. 네, 기회만, 만약에 목베개라고 머리를 갖다가 직각으로 세우고 있지 마시고요. 기회만 된다면은 뒤로 아예 젖혀버리세요. 네, 목베개보다는 목 뒤로 젖히기가 더 낫다는 거죠. 베개도요, 베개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동그란 베개들, 우리 과거의 전통적인 베개들은 목을 갖다가 이렇게 수그리 자세를 만들어요. 네, 그거보다는요, 아예 낮은 베개가 낫습니다. 그래서 탁 낮게 해가지고 목이 뒤로 젖혀지게끔. 요새는 그 라텍스라 그러나요? 그래서 라텍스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목만 받쳐줘요. 그리고 머리는 떨어뜨리게 만들거든요. 이게 뒤로 젖히기가 비슷합니다. 그걸 사용하셔도 돼요. 그게 아니라면은 낮은 베개를 사용하시면 목이 뒤로 젖혀집니다.
만약에 베개를 베시겠다 그러면은요, 베개를 이제 머리에다 대는 법이 있고 목에다 대는 법이 있거든요. 네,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베개가 작다면은 목에다 대세요. 그러면 머리가 뒤로 젖혀지죠. 네, 이게 처음엔 불편한데요. 해보시면은 이게 목을 뒤로 젖혀가지고, 네, 이 뒷목 통증을 갖다가 좋게 합니다. 자, 나머지 원인들, 헬스클럽 운동보다는요, 참 헬스클럽 운동은 뭐 근력 운동은 되지만 나머지는 참 정말 보잘것없습니다. 해가 되는 경우도 많고요. 가급적이면은 뛰기나 뭐 조깅 전부 다 실외에서 하세요. 헬스클럽 운동보다는 실내 운동보다는 실외 운동. 실내 운동이 좋은 거는요, 이렇게 짐 큰 데서 하는 거 있잖아요. 뭐 농구를 한다든지 배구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괜찮고요. 트랙을 돈다, 실내 트랙 돈다, 이런 건 괜찮은데, 아니면은 수영장 여기까지도 괜찮습니다. 말고는요, 다 실외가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요, 내가 집 안에서만 산다, 건물 안에서만 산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좀 어떻게든지 바깥으로 나가세요. 뭐 건수를 만드셔서, 네, 데이트도 커피숍이나 이런 데서 하지 마시고요. 가급적이면 벤치에서 하시고 공원에서 하시고, 좀 여행도 좀 다니시고, 여행 다니려면은 집에 있진 않게 되잖아요. 뭐 호텔에만 있진 않습니다. 절대로 여기 왔다 갔다 하시죠. 네, 그래서 실외 생활을 늘려보세요. 자, 어렵습니까? 아닙니다. 종류는 많은데요. 실제로 해보면은요, 그렇게 어려운 건 하나도 없고요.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제대로 한번 해보세요. 2주만이면은요, 굉장히 차이가 나고요. 3개월이면은 거의 뭐 반드시 완치가 됩니다.